여러분, 이 화장실 어떠세요? 이 화장실도 되게 깔끔하고 예쁘죠? 하지만 이런 화장실은 어떠세요? 그리고 이런 화장실은 또 어떠세요? 훨씬 더 예쁘죠? 이렇게 호텔급 화장실을 300만 원으로 만들 수 있는 비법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자, 안녕하세요. 아울디자인입니다. 오늘은 최소 비용으로 최고 효과가 나올 수 있는 화장실의 방법 설명해 볼게요. 자, 기준은요, 전체 철거가 아니라 덧방 기준입니다. 하지만 일반적으로 다 덧방을 할 수 있는 건 아니거든요. 예를 들어서 벽을 쳐봤는데 텅텅 소리가 나서 타일이 탈락할 수도 있는 경우에는 무조건 철거하고 다시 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화장실이 조립식 화장실인 UBR 같은 경우도 반드시 철거를 하고 시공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만약에 한 번이라도 이 화장실에 덧방 시공을 했던 적이 있다면 철거하시고 시공하시는 것을 권장해 드릴게요. 자, 이 시공법이 덧방이기 때문에 더 저렴한 건데, 만약에 설비 라인과 그리고 미장과 이 전체적인 형식을 바꾼다면 비용이 훨씬 더 많이 들 수 있거든요. 그거 참고하셔서 이 영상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여러분, 이 타일이 예쁘세요? 아니면 이 타일이 예쁘세요? 당연히 300, 600각 타일이 더 예쁘죠. 그렇다면 300, 600각 타일과 이 600, 600각 타일 차이 보이시나요? 600에 600각 타일이 훨씬 넓어 보이고 예쁩니다. 비용이 훨씬 더 비싸다고들 생각을 하시는데 그렇지는 않아요. 타일 비용 자체는 비슷합니다. 300에 600이나 600에 600각이나 해배당 25,000원 정도 해요. 물론 훨씬 더 비싼 수입 브랜드의 타일은 비용이 더 높죠. 하지만 가성비 있는 걸 따져야 되니까 600에 600의 기본형으로 기준을 잡을게요. 600에 600각 같은 경우에는 시공 비용이 더 많이 들어요. 왜냐하면 타일이 무겁기 때문에 에폭시라는 돌을 붙일 때 사용하는 부자재를 사용해 줘야 돼요. 그랬을 때 부자재와 시공 비용이 거의 더블 정도 들 수가 있어요. 자, 그렇다면 타일 인건비를 한 명당 30만 원이라고 계산했을 때 60만 원이면 30만 원 차이잖아요. 그만한 가치로 이 정도 형식의 타일이 나올 수 있다는 거죠. 자, 그래서 정리를 해보자면 타일이 이런 화장실 기준으로 했을 때 26회배 정도 들어가요. 자, 26 곱하기 25,000원 하면 65만원 정도 비용이 발생하거든요. 부자재까지 포함해서 총 140만원 정도의 타일 비용이 발생합니다. 자, 화장실 하면 또 천장도 되게 중요하잖아요. 요즘 되게 유행하는 아이템이 이노솔이 있는데 이 PVC 천정과 이노솔의 차이 보이시나요? 자, 그렇다면 이노솔과 도장의 차이 어떻게 보이시나요? 비슷하죠? 저는 이노솔보다는 도장 천장을 조금 더 추천해드리고 싶어요. 그 이유는 이노솔 같은 경우는 천으로 부착해서 시공을 하는 거예요. 하지만 우리가 노후된 주택일 경우에는 누수가 생길 경우가 종종 발생한단 말이에요. 그랬을 때 우리가 천장을 검침을 해야 되잖아요, 뜯어서. 그런데 이노솔은 천이기 때문에 전문 업자가 와서 뜯어서 봐줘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이 천장을 검침할 수 있는 형식의 도장을 추천해드리고 싶어요.
자, 근데 도장과 인후솔의 차이 거의 비슷하게 보이는 거죠. 하지만 우려하시는 분들이 화장실은 습식인데 이게 뿔거나 하지 않냐 하는데 전혀 문제 없습니다. 고급 레지던스에도 다 도장으로 사용하고 있거든요. 자, 그랬을 때 비용을 알려드릴게요. PVC 천정 같은 경우는 작업자를 불러서 일반적인 화장실 한 칸 했을 때 20만원 정도 발생을 합니다. 인후솔 같은 경우에는 천정상을 다 보강을 해야 돼요. 하지만 이 비용은 산정을 하기가 굉장히 어려워요. 그렇기 때문에 목공에 녹여서 같이 시공하시는 것을 권장해 드리고요. 목공사의 이런 작업이 끝난 후에 인후솔을 시공해야 되는데 인후솔 비용만 25만원 정도 발생을 합니다. 뭐 도장도 비슷한 비용이 발생을 하고요. 그랬을 때 저는 도장을 조금 더 추천해 드리고 싶어요. 자, 유가를 한번 볼까요? 유가가 어떻게 보면 되게 작은 아이템이긴 한데 화장실 전체에서 봤을 때는 되게 중요한 역할을 하거든요. 유가는 제가 딱 세 가지를 말씀드릴게요. 일반 유가 보이시죠? 이거 5,000원짜리예요. 하지만 이거 어떠세요? 이건 타일 유가인데 3만원이란 말이에요. 이렇게 시공했을 때 훨씬 더 예뻐 보인다는 거예요. 물론 이 트렌치 유가 보이시죠? 이 트렌치 유가 같은 경우는 14만원에서 16만원 정도예요. 제품가보다도 시공비가 굉장히 많이 들고 설비 라인도 새로 옮겨줘야 하거든요. 그래서 간소하게 비용을 아끼면서도 고급스럽게 만들기 위해서는 타일 유가를 추천해드리고 싶어요. 여러분들이 만약에 일반 유가 쓰다가 타일 유가 시공한 화장실을 본다면 완전히 신세계일 거예요. 자, 이번엔 수납장을 한번 설명드리려고 하는데요. 이런 수납장들이 굉장히 많아요. 저는 예쁘다고 생각을 해본 적이 단 한 번도 없습니다. 가장 완결성이 높고 완성도가 높은 것은 거울장이라고 생각하는데요. 자, 이렇게 거울장을 넣었을 때도 일반적인 거울장 규격 사이즈가 1200에 800이에요. 그런데 1200에 800짜리를 넣으면 이 공간, 옆에 공간들이 빈단 말이에요. 그랬을 때 완성도가 높을까요? 떨어집니다. 일반적인 거울장이 기성품 가격으로 인터넷 검색해 보세요. 최저가가 12만원 정도 할 거예요. 이 제작된 거울장 같은 경우는 18만원 정도 하고 거기다가 콘센트나 이런 아이템들이 더 부착이 된다면 가격이 2, 3만원 정도 높아질 거거든요. 여러분들 그런 아이템도 꼼꼼하게 따져보세요. 자, 이번엔 수전과 액세서리인데요. 여러분, 이 아메리칸 스탠다드의 고급형 라인의 수전, 이거 금액 보이시죠? 이거 어떠세요? 이거랑 무광 수전 어떻게 보이시나요? 무광이 더 예쁘지 않나요? 전체적으로 무광으로 들어갔을 때 훨씬 더 고급스러운 효과를 볼 수가 있어요. 근데 우리가 메이커 제품 하면 가격대가 굉장히 비싸요. 예를 들어서 매립형 그로에 수전 같은 경우는 샤워 부스 안에만 들어가는 게 100만 원이 넘어갑니다. 이 정도 비용을 투자할 만한 가치가 있다고 생각하시나요?
저는 이 정도만 돼도 충분히 호텔급 화장실에 반영이 된 아이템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이렇게 시공했을 때 액세서리가 전체 휴지걸이, 수건걸이에서 5만원 정도 하고요. 수전 같은 경우는 10만원 초반대예요. 샤워 수전, 해바라기 수전이 16만원에서 17만원 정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무광으로 전체적으로 시공했을 때 어떻게 보이시나요? 되게 예쁘죠? 변기랑 세면기는 여러분들 기호에 맞춰서 쓰세요. 제품가 다들 아시잖아요. 근데 저는 추천해드리고 싶은 게 아메리칸 스탠다드의 투피스 형태를 많이 추천해드리고 싶어요. 20만원 초반대에 이 정도 변기를 쓴다면 저는 무조건 이 제품을 추천해드리고 싶고요. 그런데 여러분, 변기를 하이엔드급으로 올리면 이 변기 가격 보세요. 화장실 가격보다 더 비쌉니다. 이렇게 눈이 높아지기 시작하면 화장실이 1000만 원이 넘어갈 수밖에 없는 거예요. 가성비 있게 하려면 이 정도의 제품을 쓰시는 것을 추천하겠습니다. 세면기도 아메리칸 스탠다드의 직각형이 있거든요. 일체형. 이것도 10만원 후반대에서 20만원 초반대에 구매가 가능하니까 이런 제품 한번 써보세요. 그러면은 화장실이 훨씬 예뻐집니다. 자, 파티션이나 욕조는요, 여러분들 기호에 맞춰서 사용하시는데, 파티션 같은 경우는 기본 제품이 10만원 정도 하고요. 욕조는 25만원 정도 하거든요. 물론 거기다가 시공비가 대략 5만원에서 10만원 정도 붙으니까 참고하셔서 원하시는 제품 넣으시는 것을 추천할게요. 자, 그럼 한번 금액 정리를 해볼까요? 타일 140만원, 천장 도장 25만원, 타일 유가 3만원, 수납장, 수전, 그리고 해바라기 샤워 수전, 세면대, 욕실 세팅 비용까지 해서 111만원, 파티션 10만원, 그 외 액세서리 5만원, 총 294만원이 나옵니다. 대략 300만원 정도 비용이 발생을 하죠. 자, 이번 영상은 300만원으로 하이엔드급 화장실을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렸는데요. 물론 좋은 제품과 사양들로 훨씬 더 고가의 화장실을 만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 정도면 충분하지 않나요? 여러분들도 이번 영상 참고하셔서 하이엔드급 화장실을 만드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